안녕하세요. 강미영 집사입니다. 흔히 그 사람의 가치관은 돈과 시간을 어디에 쓰느냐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그동안 돈을 쫓아 바쁘게 다니며 돈 좀 벌어보겠다고 돈의 노예인 양 전국을 돌아다니며 돈 버는 것에 모든 열정을 쏟았었고, 또 최근 몇 년 동안은 세상에서 주는 명예로운 박사학위 한번 따보겠다는 생각과 좋은 학점을 받기 위해 1시간 넘는 거리에 있는 학교에 매일 가서 이따금씩 밤새워 공부하면서 40 넘어 머릿속에 잘 들어오지도 않는 이론과 영어 논문을 읽으면서 머리를 쥐어뜯기도 하면서 돈을 벌기 위한 사업과 학업을 하는데 저의 대부분 에너지와 열정을 쏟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겸손해지시길 원하셨는지 무릎 꿇게 하시더군요. 그리고 올해 초 목장 모임을 통해 체인지라는 슬로건 하에 30년 넘는 미지근하고 형식에만 그쳤던 나의 종교 생활을 돌아보며 서로 격려하는 가운데 간간히 새벽 기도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작은 변화는 말씀에 대한 갈증과 체계적인 공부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 매주 목요일 아침 저녁으로 예수님의 사람과 행복 아카데미를 동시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올해 8월에는 박사과정을 수료하게 되어 논문만을 남겨놓고 원주에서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게 되어 목요일 하루만큼은 제자훈련을 통해 말씀에 귀를 기울이자는 욕심을 냈습니다. 첫 단원부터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다고 하면서 왜 내 삶은 변화되지 않고 걱정과 근심으로 무거운 한숨만 쉬고 있었나 생각이 들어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아무런 부족함 없이 만족한 삶을 살고 주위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어야 하고 시험을 만날 때 넉넉히 이기는 삶이어야 하는데 늘 만족하지 못해 갈급함을 느끼고 시험을 만날 때는 좌절하고 낙심해왔던 내 모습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아프게 해드렸다는 고백을 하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람 교재를 통해 읽는 유기성 목사님의 예화들은 제가 궁금해서 묻고 듣고 싶었던 답변들이 너무나 쉽게 설명되어 있어서 읽는 내내 마음속에 감동과 울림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함께 교육을 받는 제자반 교육생들은 서로의 간증거리와 사연들을 얘기하는데 그 자체가 삶의 나눔이요 감동이었습니다. 24시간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은 하루 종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인데 정말 어쩌면 내 얘기처럼 교회 밖을 나가면 전기 스위치가 꺼지는 것처럼 주님에 대한 의식도 꺼트리고 일주일을 살아왔는지 제 삶을 반성하게 되었고, 주님을 의식하며 살기 시작하니까 누가 보는 것처럼 늘 행동에 신경을 쓰게 되었고 늘 가졌던 두려움과 염려를 뒤로하고 담대하고 감사할 새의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의 사람과 행복 아카데미 두 과정을 동시에 하니까 예습하는 일주일 내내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고 졸업 논문을 뒤로 제쳐두고 성경책을 펴놓고 교재 예습하는 모습에 남편은 대학원을 다니는지 신학대학을 다니는지 모르겠다며 농담을 던졌지만 한 학기 동안 배움 내내 은혜가 컸던 시간이라 입만 열면 주변의 성도님들께 예수님의 사랑 훈련을 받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람이 된 내 삶의 소망은 이 땅이 아니기에 받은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는 예수님의 제자 되어 삶 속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행동하는 예수님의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열정적으로 가르쳐주신 목사님 그리고 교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